자, 오늘은 이제 어버이 주일인데 아버지, 어머니, 이 부모 효도에 대한 설교를 하면 사람들이 혹시 그거 이제 가부장적인 시대, 옛날 권위주의 시대에 했던 얘기 아니야? 뭐 이렇게 이제 오해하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효도에 대한 이야기는 뭐 가부장적이고 옛날 방식이고 전통 방식이고 권위주의 이런 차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인간들에게 주시는 아주 중요한 인간됨의 특징을 설명할 수 있는 하나님의 정말 귀한 말씀이세요. 왜 그런가 하면 인간들에게 중요한 게 많이 있지만 정말 중요한 거는 내가 누구인가, 나, 내 생명이 어디서 왔나, 내 인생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 인간의 근본을 다루는데 이 인간의 근본은요, 부모님께로부터 물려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님이 그냥 자식을 낳아서 길렀다 이런 차원이 아니라 이 세계가 얼마나 아름다워요, 얼마나 가치가 있어요, 얼마나 놀라워요. 세계뿐만 아니라 이 우주 전체가 얼마나 광활해요. 그런데 만약에 내가 없으면 이 세계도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예요. 내가 없으면 이 우주가 아무리 위대한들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냐고요. 근데 나가 태어나서 내가 정체성을 가지고 나라는 존재가 만들어져서 이 세계의 모든 걸 내가 누릴 수 있게 했던 이거는요, 부모님을 통해서만 가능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나가 있게 된 가장 중요한 내 부모와의 관계를 어떻게 맺어야 되느냐, 이 말씀이 이제 성경에 나오는 말씀인데, 오늘 보니까 세 가지로 성경 이야기를 하고 계세요. 첫째는 뭔가 하면 부모에게 순종하라. 한번 따라해 볼까요? 부모에게 순종하라. 자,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 말은 우리가 아직 어렸을 때에 베이비, 또 이제 유아기 차일드 아동기, 또 유스 그룹 청소년, 또 young adult 어린 시절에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인데, 모든 자녀들은요 부모님께 순종하라는 거예요. 부모님 말씀을 잘 들어라 이렇게 가르치고 있어요.
자, 왜 그럴까 하고 보니까 모든 부모님들은요, 자기의 자녀를 정말 너무너무너무 사랑해요. 그러니까 아빠 엄마들은 내가 잘못되라고 나를 때리거나 야단치거나 잔소리하거나 가르치는 것이 아니고 어떻게 하든지 간에 내가 잘 되기를 정말 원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신의 생애 가운데서 성공하면 성공한 그거 가지고, 만약에 아픔에 있었으면 그 아픔을 통해서 반면 교사로 얻은 지혜를 다 동원해서라도 내 자녀만큼은 잘 키우길 원하기 때문에, 그 순수한 사랑이 부모들에게 있기 때문에, 그래서 부모님 하시는 말씀을 잘 듣게 되면 그런 자녀들은 훌륭한 삶이, 훌륭한 사람이 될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그 장발장을 쓴 빅토르 위고의 소설 중에 그런 대목이 나오는데, 그 프랑스 대혁명 시절에 뭐 왕도 죽고 막 이제 막 처형당하고 하잖아요. 온 나라가 전쟁통인데 먹을 게 없어요. 그러니까 사람들 굶어 죽고 이렇게 하는데, 그 부대가 행진을 쭉 하다 보니까 한 어머니가 그 아이들 셋을 품에 안고 그냥 쓰러져서 지쳐가지고 밥도 못 먹어서 다 지쳐가지고 그냥 이렇게 죽어가는 거예요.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행진하던 한 군인이 너무 불쌍하니까 배낭을 내려서 떡 한 빵을 꺼내서 빵을 하나 이렇게 던져줬어요. 그랬더니 그 어머니가 벌떡 일어나가지고 그 빵을 세 등분해서 아이들 세 명에게 똑같이 나눠주면서 그 엄마 바라보고 있는데 애들이 얼마나 맛있게 먹어요. 애들 허겁지겁 좋아가지고 막 먹는데 어머니는 그저 물끄러미 바라보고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보던 그 다른 병사가 옆에 있다가 저 여인은 배가 안 고픈가 보죠? 그럴 때에 이 나이 많은 상사가 아니야, 어머니잖아. 어머니는 그러니까 어떻게든지 간에 나는 못 먹어도 자녀들에게 먹이고 싶으니까, 그러니까 충분치 않으니까 나는 못 먹어도 자녀들을 위해서 떼서 주고, 그냥 물끄러미 바라보고만 있어도 어머니는 행복한 거죠. 이것이 모든 부모들의 마음이 다 이렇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자라나면서 사춘기가 되게 되면 내가 누군가 정체성에 눈뜰 때 이 사회 부조리들이 얼마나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기성세대를 공격하고 반항하면서 부모 세대를 반항하면서 내가 똑똑한 줄 알고 잘난 줄 알고 반항만 하다 보니까 부모들의 그 좋은 교훈을 다 놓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성경에서는 말하기를 모든 자녀들에게 부모님에게 순종하는 것이 축복 중에 축복이다. 아멘. 네.
두 번째는요, 부모에게 효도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공경이라는 말이 정말 귀하게 여기고 존경하고 대접하고 한마디로 효도하라 이런 얘기예요. 중요한 건 뭔가 하면 사람들이 이제 늙게 되면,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늙으면은 뭐 무시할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런데 사람이 늙는다는 것은 몸이 늙는 거지 정신이 늙는 것이 아니에요. 생각이 늙는 게 아니에요. 사랑이 늙는 게 아니에요. 정서, 필링이 늙는 게 아니고 단순하게 몸만 늙는 거지, 판단력은 더 정확해지고 세상을 바라보는 경험들도 많고 인격은 더 성숙해지는 거예요. 그런데 늙었다고 그래서 무시하고 존중하지 아니하고 함부로 대하게 되면요, 그럼 하나님이 아주 책망하시는 거고 그 인간의 도리를 다 못하고 있는 거예요. <clears throat> 한때는 우리 한국 역사에서 정말 먹을 게 없었던 그런 시절이 있었었어요. 그래가지고 부모님 늙게 되면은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해서 저 산에다가 부모님 갖다가 버리고 왔어요. 말하자면 고려장이라는 건데 고구려 시대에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가 늙고 병드니까 또 이제 아빠만 나가서 일을 해야 되는데 일이 안 돌아가잖아요. 그러니까 하는 방법이 지게에다가 그 늙은 아버지 어머니 이제 태우고 돌아오지 못하게 깊은 산에 갔다가 버리고 오는 거, 이게 나라에서 허용을 하고 이게 장례 문화가 됐던 거잖아요. 그랬는데 고구려에 박정승이라는 분이 계셨는데, 이분도 이제 당신 어머니가 늙어서 병드니까 정말 수발도 힘들고 어렵잖아요. 또 문화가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늙은 어머니를 지게에 태우고 이제 고려장하러 갑니다. 깊은 산 쪽에 들어가는데 자기 생각에 혹시 어머니가 길을 찾아가지고 돌아오시면은 그게 더 낭패잖아요. 그러니까 아예 돌아오시지 못하게 저 깊은데 길 없는데 산속 깊은데 어머니를 이제 모시고 가는 거예요. 가서 어머니 지게에서 내려다 드리고, 그리고 이제 음식 싸간 거 이제 드리면서 어머니 이거 잡수고 계세요. 이거 다 먹고 떨어지면 이제 굶어 죽는 거거든요. 아들아 잠깐만, 내가 나무가지 꺾어서 군데군데 던져놨으니까 길을 못 찾게 거들랑 나무까지 보고 찾아가거라.
그런 어머니를 차마 버릴 수가 없는 거예요. 이래가지고 그 어머니 다시 지게에 치워서 집으로 모시고 와서 이제 몰래 이제 수발을 드는데, 얼마 후에 당나라에서 사신들이 왔어요. 그 당나라 사신이 와가지고 이제 고구려 조정에 들어가서 깔보면서 이제 무시하려고 시비를 걸면서 말 두 마리, 똑같이 생긴 말, 똑같은 종자, 똑같은 크기 말 두 마리 갖다가 놓고 어떤 게 애미고 어떤 게 새끼인지 찾아내라고. 그걸 어떻게 찾아요? 그걸 어떻게 다 똑같은데. 이래가지고 그 조정들이요, 그 조정 대신들이 다 쩔쩔매고 막 다 고민하고 그러는데, 하루는 그 모습을 보던 어머니가, 얘야, 그게 뭐가 어렵냐. 그 말들 한 이틀 굶긴 다음에, 그리고는 볏짚 한 단 갖다가 던져놓으면 먼저 먹는 게 새끼다. 그리고 그는 먹은 다음에 나중에 먹는 게 애미다. 이래가지고 찾아낸 거예요. 이래가지고 당나라 사신들 앞에 당당하게 이게 새끼 애미 하니까 당나라 사신들이 깜짝 놀라가지고, 야, 고구려 깔볼 거 아니다, 이러고 돌아갔는데 그 왕이 너무 감사하잖아요. 이래가지고 이제 불렀어요. 박정승을 불러서 어떻게 그거 알았느냐고. 그랬더니 왕이시여, 사실 우리 어머니가 블라블라 다 얘기하면서 우리 어머니가 알려준 겁니다. 이참에 우리나라의 악습, 고려장 이거 피하면 좋겠습니다. 이래가지고 이제 피했다는 기록이 이제 남아있는 것 같아요. 보세요. 연세가 많다고 해서 정신이 늙는 게 아니에요. 예. 몸이 좀 불편한 거지. 그런 노인들을 함부로 대하고, 예, 존경하지 않으면, 공경하지 않으면요, 그분들은 그 마음이 얼마나 얼마나 아프고 얼마나 비통하겠어요. 근데 더 중요한 거는 뭔가 하면 세 번째 말씀인데, 어른들께 효도하는, 부모에게 효도하는 거는요, 축복이 있는 첫 번째 계명이래요. 축복이 약속된 첫 계명. 자, 성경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아멘. 네. 자, 여기서 네가 잘되고 이 말이 무슨 말인가 하면 제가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신명기 6장이랑 그 축복장 이거 말하는 거예요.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들에서 농산물도 복을 받고, 예, 또 짐승의 새끼들도 복을 받고, 이 어딜 가든 형통한 거, 이 복이 어떤 사람들에게 있느냐? 효도하는 사람들에게 그런 복이 주어집니다. 아멘. 아멘.
전 옛날에 이 말씀을 읽으면, 아, 내가 효도하면 하나님이 하늘에서 이런 복을 주시나 보다 그랬는데, 당연히 그런 복도 있어요. 있는데 그거 말고 효도하는 사람들은요, 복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런가 하면 효도라는 것은 부모님의 은혜를 깨달은 사람들이 은혜를 갚으려고 하는 나의 책임, 나의 본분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효도를 한다는 그 말은 기본적으로 이 사람은 어딜 갖다 놔도 자신의 책임을 다할 사람, 자신의 본분을 다 감당할 사람. 요즘 시대는 책임이 아니라 본분이 아니라 요즘은 권리만 강조해요. 그래서 인권, 인권위원회, 인권, 인권 그러면서 모든 걸 다 권리로 해석을 하는 거잖아요. 우리 지난 시간에 세계관 전쟁 말씀 들으면서 이제 하나님 말씀을 없다 보니까 이제 인간의 신이다 보니까 인간이 원하면 다 되는 거다 보니까 인간은 존엄성만 강조하다 보니까 인권만 강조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자신의 권리는 강조하는데 책임지는 본분을 감당하는 사람이 드문 거예요. 그런데 한 직장에서 어떤 사람은 자신의 권리, 노조 이러면서 그냥 권리, 권리 이런 것이 아니라 본인의 책임을 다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보이면요, 주변 사람이 그 사람을 다 좋아하는 거예요. 상사들이 그런 분들에게 더 중요한 일을 점점 더 맡기게 되는 거고요. 책임을 감당하는 사람들은 어디를 가도 다 인정을 받고 그런 사람들만 지도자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효도라는 개념은 단순하게 축복을 받는 이런 것이 아니라 인격적으로 모든 사람들이 다 신뢰할 수 있는 자신의 탐욕, 이기심, 명예, 권리 이거 이전에 나의 도리를 생각하고 나의 본분을 생각하고 내 책임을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귀해요. 그러다 보니까 효도할 줄 아는 이런 사람들은요, 기본적으로 어디를 갖다 놔도 모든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는 그런 사람이 되는데, 그 위에 더 중요한 거 하나님이 축복해 주신다. 아멘. 중요한 건 이제 이거예요. 하나님이 축복을 주시는데, 이 축복을 주시는데, 내가 이 축복을 누구에게 쏟아부어 줄까 하는데 모든 사람들이 다 축복을 받을 만한 그릇이 아닌 거예요. 어떤 사람들을 보면 하나님께서, 야, 참 귀하다. 내가 이 사람에게 마음껏 축복해야지, 축복을 쏟아부어 주어야지, 이런 분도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주신 축복도 아까우니까 아, 넌 안 되겠다, 내가 너를 가져와야 되겠다, 걷어가는 분도 계신단 말이에요. 그런데 어떤 사람들에게 주고 싶으냐? 어떤 사람인가 하면 자신의 책임을 다하고 성실하고 양심을 지키고 인격을 지키고 인간됨의 도리를 다 할 줄 알고 본분을 다 할 줄 아는 그런 사람들에게는요, 점점 더 주고 싶고 더 줘도 아깝지 않은데, 자신의 본분은 다 하지 않고 매일 권리만 주장하고 얌체처럼 힘든 건 안 하고 이런 사람들은요, 줬다고 도 뺏고 싶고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요. 우리는 부모의 책임 그러면은 자식을 사랑하는 걸 생각하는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자식을 사랑하는 거는 훈련이 필요 없어요. 자식을 사랑하는 거는 인격이 아니에요. 자식을 사랑하는 건 성숙이 아니에요. 자식을 사랑하는 거는요, 철학이 아니에요. 자식을 사랑하는 거는 인생관이 아니에요. 자식을 사랑하는 것은 성숙이 아니에요. 자식 사랑은 본능이에요. 그래서 인격이 전혀 없는 짐승들도 자기 새끼는 사랑할 줄 아는 거예요. 돼지도요, 자기 새끼는 사랑하는 거죠. 늑대들도 자기 새끼는 다 사랑하는 거예요. 왜 그렇죠? 본능이니까. 그런데 부모의 효도는 또 달라요. 짐승들은 효도라는 개념이 없어요. 은혜에 대한 개념이 전혀 없고 도리라고요, 본분이라고요, 이런 개념이 없어서 개, 돼지, 짐승이라고 부르고 잡아먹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도 똑같아요. 자기 자식 사랑, 자식이라면 벌벌 떨고, 자식이라 그러면 그냥 이것저것 다 쏟아부어 하면서도 늙으신 부모님에 대해서는 이렇게 중요하지 않게 생각하는 거는요, 미성숙해서 철학이 뭔지 몰라, 인생이 뭔지 몰라서 그런 거예요. 축복의 근원이 어딘지를 몰라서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늘 그런 얘기해요. 아, 지금은 형편이 안 되니까 좀 때가 되면 나중에 내가 효도해야지. 여러분 그거 아세요? 지금 못하는 사람은 나중에도 못한다는 거. 지금 못하면, 지금은 이런 것 때문에 못하잖아요. 나중에는 못할 만한 또 다른 이유가 또 생기는 거예요. 항상 그런 거예요. 지금 못하면 나중에도 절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중요한 거는 그겁니다. 이 효도에 대한 말씀은 이거는 뭐 가부장적 이런 것이 아니라 인간의 어느 모든 시대의 모든 사람들 속에 하나님께서 정말 축복을 베풀어 줄 만한 사람으로 찾을 때 무엇을 근거로 찾으실까? 어떤 사람을 내가 축복해 줄까? 그랬을 때 효도를 말씀하시는데, 효도 이전에 인간됨의 도리를 다하고 싶은 사람, 인간을 헛되게 쓰지 않고 낭비되게 쓰지 않기를 원하는 사람들, 자신의 본분을 정말 성실하게 감당하기 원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축복해 주시는데, 바로 자신의 본분을 다한다는 그 말이 상징적으로 쉽게 말하면 한 가지 알아볼 수 있는 것이 부모에게 효도하는 것. 거기에서 자신의 본분을 정말 잘 감당하기 원하는 마음이 고스란히 다 드러나기 때문에 하나님은 첫 번째 축복의 약속으로서 그런 사람들을 축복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한국의 아동문학가 아주 유명한 분 중에 정채봉이라는 분 계셨는데, 이분 돌아가셨어요. 얼마 전에. 그 55세 젊은 나이에 돌아가셨는데, 이분은 3살 때 어머니가 돌아가셨어요. 그러니까 어머니 없이 자란 분이세요. 한평생 한 번도 엄마라고 불러본 적도 없고, 엄마 그러면 아련하고 그 마음에 한이 되고 늘 그림의 대상이었는데, 이분이 엄마가 휴가를 나온다면 이라는 시를 하나 씁니다. 3살 때 어머니가 돌아가신, 그래서 그 엄마를 평생 그렸던 이분의 시 들어보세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하늘나라에 가 계시는 엄마가 하루 휴가를 얻어 오신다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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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나절 반시간도 안 된다면, 아니, 단 5분, 그래 5분만 온대도 나는 소원이 없겠다. 얼른 엄마 품속으로 들어가 엄마와 눈도 맞춰보고 엄마의 젖가슴도 만져보고, 그리고 한 번만이라도 엄마 하고 소리내어 불러보고, 숨겨놓은 인생사중 딱 한 가지 억울했던 그 일을 엄마에게 일러 바치고 엄마 품에서 엉엉 울겠다. 보세요. 엄마가 <laughs> 하늘나라 가셨지만 하늘나라에서 뭐 그냥 5분만이라도 휴가 오신다 그러면 소원이 없겠다. 5분만이라도. 여러분들은 5분이 아니라 아직 살아계시잖아요. 왜 꼭 돌아가셔야 이런 생각하죠? 왜 살아계실 때는 이런 생각을 못하죠? 왜 돌아가셨을 때는 5분만 이런 만나면 좋겠어 하면서 살아계실 때는 왜 무감각하고 그 은혜를 모르죠? 살아계실 때 이런 생각을 하면 얼마나 지혜가 되고 얼마나 행복한 삶이 될 수가 있겠어요. 얼마나 성숙하고 얼마나 인간된 본분을 감당하는 이런 아름다운 삶이 될 수가 있겠습니까? 미국에서 12살 된 한 아이가 아버지에게 혼났어요. 엄청 혼났어요. 한창 먼저 사춘기 개구장이 너무 화가 났어요. 그날 밤 아버지가 주무시는데 아버지 방 서재에 들어가서 아버지가 쓰던 엽총, 장총을 들고 나왔어요. 그리고 아버지 자는데 침대에 가서 아버지 향해서 그냥 방아쇠를 펑. 아버지가 죽었어요. 당연히 이제 잡혔죠. 경찰서 끌려갔는데 경찰들이 물었습니다. 아니 왜 아버지를 죽였냐고. 그랬더니 I hate my daddy. 아버지 미워요. 화가 막 나가지고 아버지 막 혼냈으니까 화가 난 거예요. 아버지 미워서 죽였다고 막 그러는 거예요. 이 미움이 있는 거, 사랑과 미움이 함께 있는 거, 사랑, 러브, 미움, hate. 여기 함께 있는 것이 애증의 관계라고 하는 건데 모든 가정은 애증이 함께 있는 거예요. 당연히 사랑하지만 한평생 살아가면서 부딪히면서 그 마음이 상하기 때문에 증도 같이 있는데 어리석은 사람들은 증만 생각해요. 그래가지고 사랑도 안 하고 효도도 안 하고 그 마음에서 우러나지도 않고 함부로 대하고 그래요. 이게 이 아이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얘기 될 수 있어요. 부모는 돌아가시고 나면 그때 가서 아빠 미안해요. 어머니 돌아가시고 나면 그때 가서 엄마 미안해요. 이게 철부지 이 아이 얘기가 아니라 철부지 인생들이 꼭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철부지는 12살만 있는 게 아니에요. 철부지는 나이와 관계없어요. 생각이 미성숙하면 다 철부지인데 아버지 돌아가시고 나면 그때 가서 아버지 미안해요. 아버지 미안해요. 엄마 돌아가시고 나면 그때 가서 엄마 미안해요. 그러지 말고 아직 기회 있을 때, 그럼요, 내가 마음만 먹으면 마음껏 행복하고 마음껏 효도할 수 있고 마음껏 기뻐할 수 있을 때, 예. 그럴 때 나중에 후회하지 않게 인간됨의 본분을 다하는 거, 하나님은 그 일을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그런 사람들을 축복하시려고 약속이 있는 첫 계명으로 <laughs> 내가 형통케 할게. 아멘. 아멘. <clears throat> 예, 이런 은혜를 다 누리게 되시기를, 가정마다 정말 이런 은혜가 충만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